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나라 TV입니다. 오늘이 2월 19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8,800자의 육필 원고를 제가 아는 그 선배님께 받은 것을 제가 워딩된 것을 제가 읽어드렸죠. 오늘은 제가 그 밴드에 올라와 있는 긴급 속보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북계 남로당 신정권. 이 그 북한 그 남로당 정권이 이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수원 연수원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 노동당 그 하수인이라고 지칭되는 노태악 대법관, 노태악 씨가 아마 선거관리위원장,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죠, 지금. 그리고 김용빈 사무총장, 중앙선거관리 사무총장, 조해주 차관급, 그리고 권순일 대법관 외에 선관위 17명 각 지부위원장, 그러니까 각 지부위원장도 판사 출신으로 현직 판사죠. 그래서 겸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선거관리위원장에 연봉이 50억대 클럽에 가입을 했습니다. 귀족 황제 판검사 대법관, 헌법재판관 9명, 나라가 통째로 썩었는데 잘 뽑고 잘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선관위에서 한방에 조지는데 이준석, 한동훈은 선관위가 부정선거로 당대표를 시켜주었고, 그래서 한동훈이는 선관위 시키는 대로 한 것입니다. 또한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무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대위원장 시절이나 또 그 국힘당 당대표 시절에도 이 부정선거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동훈 씨가. 그래서 이 국힘당 그 투표할 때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제 관리 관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준석 씨, 한동훈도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로 인해서 당대표를 시켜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동훈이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꼭두각시라는 것입니다. 이 그 한동훈 씨도 결국 민주당 선관위 패거리들이 시키는 대로 하는 꼭두각시라는 것입니다. 민주당 190석 우리 국민들이 뽑아주었나요? 선관위가 만들어 버렸지요. 그러니까 이제 190석 중에 한 50여 석이 가짜 부정선거로 당선이 된 가짜 국회의원들이 대거 포진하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거대 야당이 만들어졌고 지금 그것을 가지고 무소불위의 폭력을 휘두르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부정선거를 통해서 대거 이제 <clears throat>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고 나서 다수의 행포, 어떤 폭력을 휘두르고 있는 겁니다. 탄핵이 뭐 한 29번 탄핵을 했으니까요. 급기야는 그 대통령까지 탄핵하고, 그래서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을 파면시키기 위해서 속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권력 위력은 대단하죠. 농협장, 수협장, 대학장, 기타 단체 등 장의 모든 선거. 이런 선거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관여를 하는가 봅니다.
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구청장, 시장, 군수, 도지사, 교육감 선거, 대통령 선거 등 막강한 권력의 무소불위의 기관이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대한민국의 상황은 선거관리위원회이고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사무총장이 바로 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쥐고 휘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당선이 되어서도 아주 무력한 상황이 되어버렸다고 어제 편지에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전국의 모든 지역 선거관리위원장은 판사들로 되어 있다. 그러니 부정선거 고소고발 사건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것이다. 아무리 부정선거 증거가 넘쳐 흘러도 대법관이 일부 또는 전체 일괄 기각시켜버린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어찌 그 중앙선거관리위원, 선거관리위원장이 그 판사들로 그 겸직을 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네요. 누가 그 선거관리위원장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부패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대법관의 또 다른 신의 권력이 여기서 나온다. 그러니까 대통령부터 지자체 장들, 또 뭐 의원들, 이런 그 하물며 농협장, 수협장, 대학장 뭐 이런 까라들도 다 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관여하고 있으니 엄청난 권력이죠. 왜냐하면 대통령도 자기 입맛대로 이렇게 골라서 선출해 버리는 입장인데, 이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상위의 카르텔, 그러니까 먹이사슬 구조로 보자면 가장 그 먹이사슬의 가장 높은 단계인 포식자들이 이 우리나라의 가장 큰 먹이사슬의 카르텔이 바로 판사 카르텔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삼한시대의 소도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전국의 모든 선거에 의거 당선되었거나 앞으로 출마 예정 후보자들의 조사, 감시를 한다. 그러니까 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금 당선되어 있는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정된 후보자들, 그리고 앞으로 출마할 사람들까지 다 그 사람들이 모든 그 인적사항이랄지 모든 정보를 다 입수한다는 것이죠. 여론조사까지 어마무시한 권력으로 감사, 조사단체로부터 예외 독립기관으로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그 부정부패가 있어도 감사를 못해요. 또 뭐 검찰이 그 사정한다거나 조사를 못하는 기관이 돼버리죠. 대통령의 우리나라 권력 서열 1위인 대통령도 이 기관을 어찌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신앙 같은 권력이 사법부에 있으니 걱정이 된다. 여기서 대통령 계엄이 나왔음을 국민은 알아야 한다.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렇게 어마무시한 권력을 가진 사법 카르텔, 판사 카르텔이 이 부패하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대통령께서 위험하다라고 누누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판사 카르텔에 있어서 가장 큰 역린이 뭐냐면 바로 이 선거관리위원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위험한 이유가 판사 카르텔을 도려내기 위해서 일을 벌였고, 또 가장 큰 것은 선거 판사 카르텔의 가장 큰 역린이라고 할 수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그 탄핵에 기각당할 것이라고 저는 그 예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판사 카르텔을 깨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이렇게 위로부터 혁명을 시작했으니까 우리 국민들이 나서서 이제 아래로부터의 혁명을 시도해야 된다라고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지하고 무의식의 국민들아, 대통령뿐 아니라 곧 우리가 죽는다. 자, 이제 그 중국 정권에 놀아나고 북한 정권에 놀아나는 이 대한민국이 되면은 이렇게 대통령마저도 체포당하고 그 구금당하는 입장인데, 우리 한낱 일반 그 시민들, 일반 국민들은 그냥 개죽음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입이 있어도 말 못하는 시대가 곧 온다 이 말입니다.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무조건 선관위 해체를 소리내야 합니다. 대통령 계엄의 호기를 삼아 선관위 해체를 못하면 자유는 영원히 물 건너갔습니다. 좌파들은 보수에 비해 수적으로는 적지만 좌파들이 폭력을 행사하고 그것이 먹히는 것은 한결같은 같은 목소리이고, 그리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소리내는 것에 중도 보수들은 긴가 민가 하다가 계속 거짓말로 한결같이 토해내면 거기로 끌려간다는 것에 참말로 속타고 눈물이 납니다. 그 보수들, 우파들, 그리고 중도의 이 입장에 계시는 보수들, 이런 보수들이 어떤 선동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좌파들은 선동의 귀재들이기 때문에 이 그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긴가민가 해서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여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솔깃해서 그 선동에 넘어가 버립니다. 사람인 국민들이라면 이 글을 보고 어느 누가 가슴치고 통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내 목과 가족들의 목이 이 글을 읽는 분의 목이 잘려도 모르고 있는 한심한 국민들도 많으니 걱정이 됩니다. 진정한 사람, 국민 여러분, 새해에는 하시는 일 잠시 접고 깨어나 나라와 국민부터 살리고 남은 여생 내 명대로 살다 가봅시다. 지혜로운 국민을 믿습니다. 제가 아는 그 교수님께서 이 그 메시지를 이제 저한테 보내주신 건데, 참 그 우리나라 전 공무원들, 또 판사들, 검찰들, 경찰들, 이 모두가 작용화 돼가지고 중국, 북한의 어떤 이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주변에 가보면은 제가 몇 번 답사도 하고 그랬지만 정말 그 차 버스로 바리케이트를 쳤는데 뭐 한 틈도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손바닥 하나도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차를 붙여가지고 전체를 이렇게 헌재를 중심으로 차벽을 쳤어요. 그래서 지나다니는 시민들이 불편을 초래하면서까지도 그렇게 하더군요. 특히 이제 거기서 심리가 일어나는 날은 많은 시민들이 거기서 집결을 하기 때문에 경찰들이 차벽뿐만 아니라 경찰들이 또 바리케이트를 치고 그 헌재 앞에서는 집회를 시위를 못하게끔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시민 여러분들이 뭐 광화문과 또 뭐 전국 각지에서 또 국회 앞에서 또 구치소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구치소에서 굳이 거기서 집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인원들이 매일같이 헌재에 나오셔가지고 집회를 해야 됩니다. 사실 대통령께서도 구치소의 주변에서 그렇게 집회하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 스트레스 있습니다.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그곳에서 철수해서 헌재로 오십시오. 헌재로. 거기서 그렇게 있을 바에 차라리 저 같으면 구치소에 쳐들어가서 대통령을 모시고 나오는 겁니다. 왜 거기서 그렇게 진을 치고 노래 부르고 성토만 하고 계십니까? 이게 지금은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서 객관적으로 볼 때 정말 그런 상황들이 저는 그냥 즐기고 있는 사람들 같기도 해요. 제발 그곳에서 철수를 하셔가지고 정말 그 어떤 굳은 결의를 가지고 구치소를 점거하고 대통령을 끌어올 그런 각오가 아니면 거기서 철수하시고 헌재로 오셔서 집회를 하시는 게, 매일 집회하시는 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사실 그 광화문에 코인팔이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장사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정말 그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이렇게 체포당하고 구금당한 상태에서 그렇게 그 축제하듯이 마치 정치인들이나 인사들이 나와서 자기 알림하는 것처럼 보이고 굉장히 진실성, 진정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 많은 국민들이 매주 그렇게 나와서 그분들은 애국심을 가지고 주최 측에서 진행하는 대로 따라갈 뿐입니다. 주최 측에서 그렇게 이 집회를 리더하면은 안 됩니다. 사실 대통령을 재판하고 있는 헌법재판소 판사들에게 어떤 위협이 되고, 아, 대통령을 파면시키면은 자기 목숨이, 자기 직위가 위험하겠구나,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위협의 어떤 그 위협적인 그 모습을 보여야지, 집회하는 사람들이 그냥 가두리 집회를 하면서 그냥 성토만 하고 노래만 부르면 누가 그 상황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답답한 심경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저는 그 헌재에 나가서, 오늘은 제가 그 장난감 총이라도 구입을 해서 각목이나 그 장난감 총을 들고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시민, 애국 시민들과 함께 어떤 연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께서 위에서부터 혁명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탑발 차례입니다. 아래에서부터 우리가 혁명을 시도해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가 용기 내서 정말 대통령을 지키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킵시다. 감사합니다.